아니, 허리를 왜 이렇게, 아니, 배를 앞으로 쭉 빼고 계세요? 허리 하고 계신 건 뭐예요?
아, 이거는 허리뿐이 아니라요.
네, 네,
등이, 등이든 배든 가벼우면서도 따뜻하게 써서 좋더라고요.
네,
저도 얘는 어, 착용해 본 지 얼마 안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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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제가 엄청 큰, 큰 찜질팩을 주, 주로 사용했는데 그거는 누워 있어야만 사용을 했어요.
네, 맞아요. 네, 네, 어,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자꾸 움직이고 암 환자다 보니까 자꾸 체온이 떨어짐을 느껴요.
네, 네,
근데 얘를 이제 한 삼, 사 분 정도 돌려가지고 내가 원하는 부위, 예를 들면 지금 이렇게 허리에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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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거기는 허리. 네, 네, 네,
그런데 얘를 등이 시려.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크로스로 해갖고요.
어머, 크로스 색처럼.
네, 백처럼 이렇게 하면 등이 따뜻해 와요.
네, 네. 아, 예, 예.
네, 그래서 이렇게.
네.
네.
그리고 복부도 하실 수 있죠.
그 다음에 복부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복부도 엄청, 엄청 따뜻해요.
예, 예. 네. 아니, 모양이 예쁜 편지지 같아. <laughs> 커버가 있는, 아니, 그것도 역시 커버가 있어서 커버만 따로 분리해서, 예.
<laughs> 예, 얘도 커버가 있어서요. 이렇게 분리해서
네네.
요거만 얘만 세탁하시면 돼요.
아, 그렇구나.
예.
좀 위생적으로, 음.
그러면 얘는 예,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어깨 많이 아프고 허리들을, 허리가 되게 많이 아프잖아요. 그래서 저도 허리 아플 때 늘상 착용하는데 일단 움직임이 좋아서 왜 그러냐면 일반 그냥 뭐죠? 어, 안마기나 이렇게 누워서 나오는 원적외선 열기 같은 경우는 항상 내가 그 자리에 가 있어야 되고 그 자리에 앉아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착용하기도 편하고 어떤 일을 내가 해도 네, 네, 네.
예, 생활하기가 착용하고 생활하기가 편해요.
아, 그래서 사실 조금 비싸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거를 우선적으로 권하지는 않았는데 지금 원장님이 너무 홀릭되신 것 같아요.
예. 음, 안 그래요. 어, 어, 저 지금 오늘 아침부터 이거 하고, 그 다음에 관리도 하고, 예, 이거 하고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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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잘하셨어요.
예, 예, 예.
이러다가 진짜 들꽃잠에서 모델 제휴 들어오실 것 같은데요.
아,
<laughs> 왜 그러냐면 너무, 너무 여러 종류의 제품을 다양하게 체험하시면서 너무 좋아하시니까. 음, 네.
근데 이게 안 써본 사람들은 그냥 이게 무슨 뭐 이럴까 저럴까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저는 워낙 냉했던 몸이라 여기 저기 여기 그냥 붙이기만 하면 그 부위가 시원해지고,
음, 네. 네. 예, 예. 네. 뭐 꼭 아기 하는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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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것도, 예.
<laughs> 어, 맞아요. 예, 예.
저는 이제 가슴 어저께는 잘 때 얘를 가슴 쪽에다 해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어서 가슴 쪽에다가 얹고 잤어요.
네, 예. 네, 예. 예, 예, 예. 아, 아, 예.
그랬더니 제가 왜 그러냐면 요즘 그 수술한 부위가 수술한 부위가 그 임파 쪽으로 약간 그게 손을 자꾸 썼더니 볼록해지더라고요.
음, 네, 네, 네. 아, 오, 오, 순환이 잘 안 돼서.
그래서 그 관리를 하고 얘를 갖다가 보세요.
네, 네.
얘가 그저그만이에요.
그죠, <laughs>
저녁에 잘 때도 움직, 움직여도 괜찮은 게 얘를 이렇게 놓고
예, 예. 음, 어, 예.
해서 얘로 딱 이렇게 고정을 하고 자니까 안 움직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허리가 사십이 인치 되시는 분까지 착용하실 수 있는 사이즈라서 다용도로 이제 등에 깔고 주무셔도 되고 엉덩이에 깔고 앉아도 되고 하여튼 어, 사실 네, 네.
예. 아, 예. 근데 일단 가벼우면서 따뜻하고 움직이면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관리하면서 쓰다 보니까 어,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laughs> 아, 좀
어, 대박, 대박.
어느 분한테 추천하고 싶으세요? 지금 생각나는 딱 한 사람.
저는 지금은 우리 같이 관리사들이나 아니면 항암 환자는 뭐 물론 있어야 돼.
음, 네. 아, 예.
항암 환자는 물론 있어야 되고 그 대신 허리 통증이 있어서 일상생활이 불편하신 분은 이거를 붙이고 부착하고 다 일상생활 할 수 있으니까 무겁질 않아서.
네. 아, 예. 예, 예, 예. 네. 어. 대구에 계신 어르신이 저한테 개별적으로 다른 제품을 많이 사셨는데 제가 대구를 방문했을 때 그 아픈 허리를 가지고 어, 집에 손님이 오신다고 묵도 직접 쓰시고 갈비찜도 하시고 그랬는데 그분 허리에 이렇게 돌로 된 이렇게 충전해서 쓰는 거 그걸 얹어놓고 그다음에 요가밴드 넓은 거 그걸 가지고 애기 띠처럼 그렇게 묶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감사해서 하나 선물해 드렸더니 이걸 찰 때마다 내 생각이 난다고 너무 고맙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음. 어, 근데 진짜 그분 고마워하실 게 맞아요.
네,
제가 이거 오늘 아침, 오늘은 아침부터 지금까지 제가 이거를 착용을 하고 있는데
네,
몸이 일단은, 그러니까 저는 몸이 차지면 등짝이 막 시려워져요.
네. 어, 예, 예,
그런데 얘를 계속 꼬리뼈에다가 해가지고 차고 계속 움직이고 이제 내가 움직이니까 움직이면 또 몸에서 열이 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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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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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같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아직 등짝 시려운 거를 지금 모르고 있어요.
음, 음.
예.
어쨌든 들꽃잠 찜질팩 짱입니다.
짱이에요. 진짜 짱이에요. 짱짱. 예. 네.
감사합니다.